안녕하세요. 쌀쌀해지는 가을인데 요즘 같은 환절기에 특히 건강 조심하시고, 아, 이제부터 수업 시작할게요. 아, 저와 함께하는 자수 수업 시간, 행복한 시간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은 꽃의 씨를 표현하는 프렌치 노트 스티치에 대해 공부합니다. 서양자수 스티치에는 꽃의 씨를 표현할 수 있는 스티치가 여러 스티치들이 있는데 그중 이 프렌치 노트 스티치를 가장 대중적으로 많이 응용하고 있어요. 꽃들의 모양을 보면 항상 씨가 있어요. 이렇게 큰 모양의 씨도 프렌치 노트 여러 개를 수를 놓아서 만들 수 있고, 안에 한 개만 들어가서 작은 모양의 씨도 만들 수 있어요. 꽃에 씨를 표현하면 사람의 눈처럼 꽃이 더 선명해지는 느낌이 들어요. 씨를 넣었을 때와 넣지 않았을 때 느낌의 차이가 많이 납니다. 이제부터 프렌치 노트 스티치 만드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프렌치 노트 스티치 만드는 방법 시작해 볼게요. 천 뒤에서 천 앞으로 바늘이 나와요. 프렌치 노트 스티치는 왼손과 오른손을 동시에 동작을 합니다. 왼손은 실을 잡고 오른손은 바늘을 잡아요. 왼손은 실 위쪽이 아닌 실 아래쪽으로 들어가 실을 잡고 오른손에 바늘을 실 위로 이렇게 얹습니다. 실 위로 얹어 시계 방향으로 두 번을 감아요. 이렇게 두 번을 감고 실이 감겨져 있는 오른손 바늘을 스티치가 시작한 지점의 왼쪽으로 바늘을 넣습니다. 이때 시작한 지점과 똑같은 구멍으로 들어가지 않고 시작한 지점 구멍 왼쪽 바로 옆 바로 붙여서 들어가는 겁니다. 이렇게 바늘을 반쯤 넣고 왼손으로 실을 잡아다녀가면서 천과 이 만들어진 씨가 밀착이 되게 만들어요. 이렇게 만들어 놓고 바늘을 뒤로 빼는 거예요. 제가 몇 번 더 만들어 볼게요.
왼쪽 옆으로, 바로 옆으로 들어가서 바늘을 반쯤 찔러 놓고 왼손의 실을 잡아당겨서 천과 밀착이 되게 만들고 뒤로 바늘을 빼면 됩니다. 처음에는 좀 만들기 힘드셔도 숙달이 되면 금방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만약에 실을 크게 만들고 싶을 때는 여기서 실을 여러 번 감는 게 아니고 원래 실의 굵기를 굵게 쓰시면 돼요. 예를 들어 지금 실을 두 줄을 쓰셨다면 세 줄, 네 줄 이렇게 실의 개수를 늘려 사용하세요. 실을 크게 만들고 싶다고 실을 여기서 이렇게 여러 번 감는 분들이 계신데 이렇게 만들면 실가 예쁘게 만들어지지 않아요. 실을 바늘에 감을 때는 딱 두 번만 감습니다. 그래야 예쁘게 실가 만들어져요. 반대로 실을 작게 만들고 싶으면 실의 개수를 두 줄에서 한 줄로 줄이면 되겠죠. 여기서 참고사항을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저는 사실 지금 알려드린 이 스티치 방법으로 프렌치 노트를 만들지 않아요. 저만의 새로운 프렌치 노트 스티치를 만들어 사용하고 있어요. 이유는 지금 알려드린 프렌치 노트 스티치가 조금 안정적이지 않기 때문이에요. 많은 교재들이 지금의 방법대로 알려드리고 있는데 처음에는 저도 이 방법으로 프렌치 노트 스티치를 만들었어요. 그런데 시간이 가면 이 스티치가 천에서 이렇게 들뜨고 또 세탁을 하면 모양이 흐트러지더라고요. 저처럼 스티치 연구를 오랫동안 많이 한 사람은 스티치가 만들어지는 원리를 알게 돼요. 그래서 프렌치 노트 스티치는 제가 따로 만든 스티치 방법으로 쓰고 있습니다.
제가 만드는 프렌치 노트 스티치는 시간이 가도 모양이 흐트러지지 않고 또 세탁을 해도 모양이 그대로인 프렌치 노트 스티치를 만들고 있어요. 제가 수강생들을 수업할 때 이 두 가지 방법을 다 알려드리는데 대면 수업을 할 때도 수강생분들이 만들기 참 어려워하시는 스티치예요. 시간도 오래 걸리고 제가 또 한 분 한 분 동작을 잡아드려야 하는 스티치입니다. 대면으로 동작을 일일이 잡아드려도 어려워하시는데 영상으로는 아무리 설명을 해도 조금 역부족일 것 같아 영상을 만들다 포기했습니다. 죄송스럽게 생각하고 처음 알려드린 방법도 훌륭한 방법이니까 이 알려드린 방법으로 프렌치 노트 스티치를 만들면 될 것 같아요. 네, 영상으로 알려드릴 좋은 방법이 없나 제가 더 연구를 해서 네, 기회가 된다면 제가 더 예쁘고 안정적이고 튼튼한 프렌치 노트 스티치를 만드는 방법을 어, 알려드리도록 한번 노력해 볼게요. 네, 바로 이런 부분은 프렌치 노트로 실을 한 개씩 수를 놓고 있는데요. lazy daisy 스티치로 표현을 해도 되지만 이렇게 프렌치 노트 스티치로 표현을 해도 좀 더 색다른 느낌을 낼 수 있어요. Lazy daisy로 꽃을 만드는 안에다가 French knot로 실을 하나씩 만들어 볼게요.
네, 오늘 수업 재밌으셨어요? 네, 유익하셨나요? 다음 시간에도 서양자수 스티치의 유익한 응용 방법들 많이 갖고 찾아올게요. 네, 오늘 수업이 여러분들 마음에 와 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두시면 여러분들 저와 더 빨리 만나실 수 있으세요. 수업료와 구독은 무료입니다. 다음 만날 때까지 여러분들 건강히 안녕히 계시고 다음 수업에 더 좋은 내용으로 여러분들 찾아뵙겠습니다. 안녕.